청소도 안 되고 난이도도 그래가지고 오늘 전부 난이도 다 하고 깔끔하게 해놨어.
네.
성혁아 한번 해봐.
이거요?
아, 얘 급이지 뭐.
온사이트로 해봐.
완전 저까지 가면 되겠다.
어,
전화는 안 받으시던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스포츠 4712. 네, 확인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겨울에 가면 되겠다.
그걸 따뜻해.
네.
좋아. 햇빛이 워낙 세가지고.
네. 와.
그냥 좀 한가하지.
네.
얘보다.
아, 저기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어,
응, 지호야. 손님 중에 712 스포티지 있는데.
이거는 그레이드 어떻게 돼요?
53일.
13A요.
어,
712.
각도치고는 좋지.
스포티지. 지금 끊지 말고 확인해볼래?
밟지도 않았어.
응, 그래, 차 빼달라고. 응, 끊지 말고, 끊지 말고.
눈이 안 보여.
안경 빼. 오케이. 응.
잘 흔들리면 안 돼. 안 흔들리지? 어디 가니?
응.
아이고, 잘 찍는다.
엄마, 나 불안해서 그런데 나 뒤에 좀 박아차줄래?
에이,
한참 더 큰 것 같은데.
에 흔들지 말라.
아니, 받쳐달래.
애들 금방 크잖아.
그쵸.
에.
좀 없어봐가지고.
나 결혼 안 했지?
네, 아직.
그때 여자친구 있다고 그랬는데.
네네. 아직 몰랐어요.
어, 아, 보냈네. 아, 아직 안 보냈네.
아직 하산 안 했어요.
아, 집에 가야지.
네.
눈이 안 보여. 하인디.
안 되네.
지금 좀 괜찮아졌다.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어.
먹은 게 없어서 기운이 없겠다.
대구, 부산 이쪽에서 많이 와가지고, 어, 가깝잖아.
네. 여기
니 얼마, 한 시간 걸리나?
한 시간 한참 더 걸리고.
아, 진짜?
네.
한 시간 반?
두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아, 진짜?
네.
뭐, 가까운 거
네.
원래 유명한 사람한테 가가지고
맞아. 괜찮지? 좀 해봤나 봐.
예전에 해보고, 이번에 와가지고 조금만 한번 해봤는데.
새로. 약속! 아,
양호 각도가 세가지고.
그냥 처음에 이제 언더 안 넘어가고,
아, 이게 그거 그 클릭부터 해가지고 연속으로 들어가려니까 장난 아니에요.
거기서 그냥 딱 쓰고, 위에 넘어가면 돼.
네. 위에 저 다이노 이거 좀 리스크 좀 있는 거.
이거는 이제 발이 발 안 쓰나 보다. 힘 좋으면 그게,
높은 발 써가지고.
여기 너 목선가
발 딱 쓰고 가야 되는데,
네, 붙여가지고 막. 근데 위에 거 좀 커가지고 쳐서 가도 되겠다.
큰 거 도대체 가방 어디야?
저건가? 저거 아니죠?
이 언덕만 지나가면 뒤에는
아, 아니.
알레, 알레, 채현이 가자. 오케이.
있나?
야, 14A 정도?
이거
어.
대구에 이번에 개척을 대구에 이번에 개척을 했어요.
어? 뭐라고?
대구에 하나 개척을 했어요.
어, 그래?
네.
대구에 어디 가 있나?
네, 504A
어, 어,
14A B 음,
어, 하고 있어.
힘들게 내려가야 돼.
하고 바위가 있지.
처음부터 다 바위 있어요.
저기 저기 이배경이
아, 그런데, 그냥, 각도도 있나?
또 한 10도 딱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 다 같이 나오겠다.
110도면
어?
네. 완전히
아, 괜찮네.
어.
너무 멀리 있어서.
집중.
일단 개인기만 챙길 알고 보면
전망중에 한 15m 정도.
나이스. 15m?
네.
짜겠다.
엄청 짧아요.
15m인데 하면, 저건 되고, 그렇지.
크럭스가 길어요. 숨 못 쉬는 구간이 좀 길어요.
짝짝 가야 되겠네.
네.
오. 초등하면, 딱 하나 줘. 하면.
원래는 조금 하던 거 있긴
음.
거의 다
음.
너는 진짜 두 개 없어?
이거 주먹
괜찮아.
네.
또, 루트가 몇 개 나오나?
이렇게 몇 개 있어요.
아, 괜찮네. 새로 이제 다 개척.
그치.
섹터가 그렇게 넓지는 않아서.
원래 한 다 두 개씩 있는 거 아니야?
개척하고, 나중에 이제, 보호 14기 오픈하면
형님 백코는 개인 아니잖아요.
안 줘?
사람들 불만은 아니에요. 너무 오래된 안전해. 짜고 이래가지고. 왼쪽에 12 플러스 돼 있는 거
아, 뭐 먹을 거야?
맛있는 거 없어.
너무 옛날에 한 거라서 지금 한 13, 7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옛날에 13이 없어가지고 12 까지
크로스나 옛날,
엄청
12밖에 없어가지고.
어, 그거 후드 남자네.
네.
어,
30년 정도 한 히트를 좀 했고 이런.
잘 됐네. 그런 데 하나 있고.
이것도 하나 더
샌드가 좀 있어야 돼.
네.
이렇게 시원하게 먹겠습니다.
중간에 홀드가 저거 12.
이제, 그, 이제, 뭐야, 고수로만 가는 거지. 고수로만, 아, 조용하게.
네.
태연아, 일어나, 이제.
조용하게 진짜 조용하게.
어,
이제 그거는 저거 그냥 들고 갈 거니까.
그 치핑 하나도 안 해가지고 아, 네.
아, 내추럴이야? 좋네. 그런 데 좋지.
이거 어떻게 돼야 될지 모르겠는데 화강하고 이렇게 경험해 경험이 없어가지고
실수는 아니다 생각하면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스타일이
완전 틀려.
돌 이런 거 자꾸 해야 되고
얘기는 왜 있냐?
네네.
그렇죠. 진짜 탄 때문에 일이 아니다.
여기는 그게 슬로프 깐테 게임 하죠.
그런 게 어렵.
자자자자.
나 안 해본 사람들.
엄마 팔 나온다.
그렇지.
미안.
볼트 걸고 뭐라 말고.
엄마 머리 나온다.
어, 미안.
옛날에 그 프라이 하려고 하다가
저희 거 다 정리 많이 했어요.
좀 봐라.
아, 맞네. 그걸 까먹고 있었네. 홍주.
있으면 경찰 순서로 깨끗이 하면 있잖아.
스톱, 스톱, 잠깐만. 성우야, 잠깐만, 잠깐만. 그 만지지 말고, 이리 와서 니 거 봐. 국내
옆에 안 나오게 체련이 나오게.
자, 세라 잔다.
다 따랐나?
잠깐만.
네?
지금 하면 된다고. 지금 하면 되겠네.
없나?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언니야, 단거 하나 먹을래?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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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그죠? 응, 네.
가버려, 야!
이거 힘든다.
이거는 조용해서.
이거 돌 떨어진 거 봐. 이거 머리 맞았으면 거의 똑같는데,
아, 여기는 지금 소리 보니까.
옛날에 하려고 잘 돼가지고.
전화기가 어디가
내가 근데 가방 안에
돈 많이 나와.
가자.
가자!
가자, 채연. 가자.
아!
가자.
오케이!
아이스.
잘 안 뛰어도 되는데? 보드 그냥 봤는데?
5점
4시 15분. 오.
열심히 뛴 거야.
한 판만 잡으면 되네, 이제.
이게 잘 안 떴다.
키도 더 큰데. 키도 더 큰데. 너 우리를 몇 뛰는 거야?
누가 있냐?
같이 보면 안 되지.
미안하다.
같이 가려면 안 되지.
미안하다.
테니스라겠다.
세계는 준비하고.
겨울에 하겠네. 했더니.
이거 어느 분이 줄 빼도 되나요?
그러니까, 겨울에. 이런 데는 자꾸 밀리잖아.
아,
겨울에 해야
잘한다, 잘해.
아니, 재현 씨가 하도 시키셔가지고 엄청 쉬운 줄 알았어요.
온사이트.
한 번만
어우, 눈이.
온도 떨어진 내려올게.
몇 가지 할까?